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금계의 다양한 특성이라는 제목으로 준비해 봤는데요. 어, 금계는 요 두 화분, 그리고 나머지는 다른 친구들인데, 어, 일단 상품 소개부터 가겠습니다. 예, 가보겠습니다. 일 번은 까닥지 산반. 산반 보이셔요? 어, 확대 안 하고 해도 좀 가까이 대도 그냥 잘 보이시죠? 어, 전체적으로 속장까지 잘 들어있는 산반입니다. 어, 재미있을 것 같은 산반인데, 아, 뭐 요새 뭐 그렇잖아요. 예, 일 번 산반 세촉 삼만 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번은 산반중투. 산반중투 보이셔요? 음, 저게 무슨 중투에 하실 분 계시죠? 호지. 예. 근데 이제 그 산반은, 어, 요 끝에 잎 끝으로 뚫고 나가지 않으면, 어, 뭐 가령 모자만 있으면 산반중투라고 해요. 나중에 산반중투로 발전할 것이다, 그런 기대 때문에 그러신지는 모르지만은 산반중투라고 합니다. 예, 산반중투 맞고요. 배불뛰기에 후육질에 진노개 꽤 기대되는 산반중투. 아, 요건 정말 길러보고 싶은데 소재거리가 오늘은 또 마땅찮네요. 그래서 여기 올라왔는데 이게 누구 난이 될까요? 모르겠습니다. 예, 이 번 산반중투. 요 친구도 삼만 원 갈까요? 아, 요 친구도 삼만 원 갈게요. 음, 그리고 이제 삼 번은 서인데요. 기부 쪽이 맑게 나와요. 서치고는 뭔가 꽃기대가 좀 더 되는 그런 좋은 서, 기브서반. 잎도 좋죠. 어, 잎도 그리 길지 않으면서 좋은 서, 꽃이 기대되는 서 삼 번입니다. 요것도 삼만 원입니다. 그럼 이제 금계 공부 한번 해볼까요? 어, 사 번 금계. 어, 이래도 이게 후육질이에요. 얇은 잎이 아니고요. 얼핏 보면 얇아 보이죠. 근데 후육질에 뻣뻣한 잎이에요. 어, 요거는 요렇게 화려하게 나와서, 어, 저 뒤쪽 보시면은 거의 소멸됐죠. 완전히 소멸되는 건 아니고 소멸성인 것 같아요. 완전히 무늬가 나와서 소멸된다. 그럼 꽃기대가, 어, 후발색보다는 훨씬 더 꽃기대가 되겠죠. 그렇죠. 예, 요 친구는 꽃기대가 되는 금계 산반, 어, 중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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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투로 보기는 뭐, 뭐 하고요. 금계 산반으로 볼게요. 금계 산반이라고 하겠습니다. 예, 사 번 금계 산반. 요거는 십만 원이고요. 아, 오 번은 상품은 아니에요. 지난번에는 모르고 몇 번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, 음, 요게 제일 뒤쪽이거든요. 제일 뒤쪽은 굉장히 화려하죠. 그리고 꽃도 아직 못 본 거라 좀 그렇고. 근데 이제 그 다음 쪽은 발색이 되는 거죠. 무늬는 있어요. 그죠? 요것도 제가 받은 촉이 아니에요. 요것도 제가 받은 촉이 아니고, 제가 받은 촉은 이건데 거의 무지 같아요.
아, 이게 안 나왔을 때 뭐, 모르고 팔았다가 이게 후천성이다. 그러면 난리죠. 어, 후천성은 꽃이 거의 기대가 안 된다 그런 얘기잖아요. 근데 이건 금계잖아요. 금계. 금계의 특성이 그런 게 많아요. 어, 저렇게 저-, 화려한 전면 산반에서, 어, 서서히 퇴보해가지고 뭐 저렇게 이제 무지까지 갔다고 봐야 되죠. 근데 또 저기서 어떤 건 또 이제 복륜으로도 나오고 호로도 나오고 중투로도 나오고 다시 산반으로 나오고 아주 금계는 변화무쌍해요. 그래서 꽃도 아마 그 들락날락 할 것 같아요. 어, 근데 이제 저거는 저는 후천성이라기보다는 금계무지, 금계무지로 보고 싶고요. 그래서 금계무지로 나온 경우는 전부 한쪽씩 분주를 해서 하면은, 어, 더 잘 나올 가능성이 크다. 그래서 저거는 올해 이제 분주할 거고요. 음, 금계의 특성 좀 더 뭐 확실하게 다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그런 특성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이번 시간에는 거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육 번은 천등. 의뢰인께서 삼십만 원을 원하셨었는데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나는 임자가 있다고. 어, 삼십도 괜찮은데 하실 분 계시지만 뭐 형편이 안 되시는 분이 계실 거고요. 아이, 뭐가 그리 비싸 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고요. 어, 이게 좀 우여곡절 끝에 여러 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, 어, 반납을 하려고 하다가 오늘 이렇게 초라하잖아요. 그래서 천등 요 정도 하나 있으면 좀 더 구색이 맞고 괜찮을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게요. 요 천등 십칠만 원에 경매 시작했었는데, 어, 십오만 원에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어떠셨어요? 금계, 금계 하여간 묘한 친구들이에요. 어, 그래서 금계가 아직도 인기는 있고 좋은 꽃을 피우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변화무쌍해서, 어, 우리를 많이 웃기고 울리고 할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